근데 사실은 너무 관리를 안 해서.
저기 레, 렘브란트 사우루스.
저 공룡 이름이?
예. 뭐 하여튼 어, 조카, 어, 조카가 그런 얘기밖에 하더라고.
걔들이 걔들이 말했어요?
나는 고, 난 공룡 이름 몰라요.
응.
아니 지들이 말했어요?
티, 티, <laughs> 뭐 티라노사우루스
지들 이름을?
아니 우리 임 기자님이 가만히 보니까 그 확실히 이렇게 그 아주 폭이 넓게 아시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뭐, 예, 예.
예. 아, 지식이 해박해요, 아주.
아까도 보니까.
아니, 아니, 해박한 게 아니라요. 여기 오기 전에 검색을 좀 하고 왔어요.
어, 그럼 이 사.
그러니까 하는 거지.
근데 우리는 근데 그런 영어는 말이야 들어도 알도 못하고 금방 잊어먹고.
네.
공룡은 다 공룡.
그렇지.
제 조카가 그거 잘해워요. 공룡.
어, 그럼 지금 물 빠진 거야?
안녕하세요, 논두렁입니다. 여기는 보령 학성리 공룡 발자국 화석이 있는 곳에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아, 저기 저, 어, 공룡 세 마리가 있네. 티라노사우루스, 렘브란트사우루스. 자, 설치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아, 이곳은 저기 저, 어, 주라기 시대 때 태안부터 해서 공주까지 연하는데 호수였다고 하는데, 그 그때는 이제 민물이었죠. 근데 지금 바다가 됐습니다. 자, 공룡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룡이 있잖아요. 옛날에 그 김영진 목사님이 찍은 장난 삼아서 공룡 그 사진을 보고서 제가 보령시한테 건의를 했어요. 아, 이런 공룡 조형물이 있어서 좋겠다라고
음.
아,
해가지고 그게 반영이 된 거죠, 이게.
그럼 지금 지금 셀프 지금 자기 자랑?
아, 그런 거예요?
예?
셀프 자기 자랑?
아, 자기 자랑.
아니, 어,
예. 예.
오,
아니, 그런 것도 알아도 되지.
그
어,
예, 그 블로그 상하고
나이스네.
예, 예,
보령시에 이제 건의를 드렸는데 그게 원, 원래는 그 아이디어는 김영진 목사님 사진 장난감 공룡이었는데, 저는 그것을 이제 직접 글을 올려가지고 해서, 예, 예, 아니, 찍은 사진을 봤는데 그걸 가지고 아이디어로 해가지고 이렇게 설치했으면 좋겠다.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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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감으로 사진을 이렇게 놓고 찍었어요? 아, 아.
예, 이게 반영이 된 거죠, 이게.
아니, 두 분 뿌듯하시겠네, 목사님하고.
예. <laughs> 예, 목사님도 알 거예요.
어,
이거
공룡 장난감을 놓고 찍은 사진을 보고, 어, 어쩜, 세상에.
사진을 보고서 제가 글을 올렸어요. 조형물이 있었으면 좋겠다. 예. 예. <laughs>
어쩌버려? 아니, 그러니까.
예. 이게 이렇게 같이 다니면 아이디어가 생기거든요. 예.
어, 근데 그게 내 생각처럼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건 또 힘든 일이거든.
예.
그런 데 있다고 하지 않았어, 어디?
그렇지.
공룡 발자국이.
우리 아마 주변에 이렇게 있어요. 여기 서보세요.
아니, 가만있어 봐.
내 주위가 뭔가 할머니들이 향했어.
이게 지금 이게 쫙 이러는데, 사진이니까.
네, 맞아요.
아니, 차이가 너무 나요. 우리 저번에 해수욕장에서 찍었는데, 차이가 그래요.
아니, 그거 기자단 수업 받다가 포기했어요. 그래서 빼먹어가지고 꼭 소리 꼭 그 날개 같은 날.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
여기 빠져가지고. 만약에 이 물이 보인대.
이 돌이 저기 뭐지?
예.
이렇게 제주도 돌처럼 이렇게 생겼네.
구멍
응?
아, 여기 알 있네, 알. 어휴, 알 그냥.
저기 빨간 알 있다. <laughs> 이렇게 돌은 저기 낙지 이런 것도 좀 굽는 맛이 돼야 되는데. 간만에 물이 나가니까.
물, 이 바위 틈에 물 있는지 낚시 있을지 몰라요.
지금 이게 절리거든요. 옛날에 이게 바닥이 호수였고 이게 진흙이 많았던 흔적이거든요. 이거 이게 역암층이에요, 역암층.
아,
이게 진흙이 옛날에 민물에 있는 진흙이 암석이 돼가지고 오른 거죠.
어, 어, 아주 첩보가 있어.
지각 변동에 의해서. 예, 예.
그리고 이, 그 공룡, 그, 저기,
저기서 또 한수. 자,
네. 어, 네, 몸, 몸이, 예, 몸이 다 보이게.
됐네요.
예, 그렇지. 하나, 둘, 셋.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하늘이 막 운동을 다 붙어버렸네.
나의 친구. 어. 저기 한번 서보세요. 두 분이 같이 서보세요.
혼자 있으면 외로우니까, 누군지 잠깐만.
혼자 찍고 또 찍고. 아, 진짜. 좋아. 아, 좋아. 하나, 둘, 셋. 네. 네. 하나, 둘, 셋. 아우, 멋져요. 저 머리 채석강 같이 너무 멋져.
순옥 씨, 파트너 바꾸고 일로 와봐요.
네?
아니, 독사진도 찍으시라 그래.
독사진 찍으시랴.
네.
독사진 찍으시랴.
독사진.
김상숙 씨 독사진도 찍어.
잠깐 찍을게요.
아, 저 독사진?
네.
독사진 잘 안 찍는데.
<laughs>
아이고.
예?
아니, 우리 보.
너무 없으면 또 그래야.
네, 하나, 둘, 셋. 네, 다시 한 번요.
욕하는 것 같아, 이렇게 한 거 지금.
네.
그봐, 욕하는 것 같아, 아까 이렇게 한 거.
응?
아까 이렇게, 이렇게 한 거 욕하는 것 같아.
일로 오세요.
조금만 앞으로 내려가 보세요. 올라가. 그냥, 아유, 진짜. 네, 아유, 좋아요.
아, 옆모습.
네.
아, 좋네, 아주.
응. 아이고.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유, 그게.
근데 그거는 앞에서 찍어야요. 옆에서 찍으면 그렇게 안 보여. 아, 그렇지. 이쪽을 쳐다보고 한다든가.
알겠어.
아니, 한 사람은 저쪽 쳐다보고 있고, 한 사람은 그러고 있고 그러면 어떡해요.
아, 예술, 예술을 해야지, 예술.
자, 이쪽 쳐다보세요. 응, 멋있게.
네. 이제 한 사람만 찍어보세요. 이제 한 사람.
목사님.
네. 일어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바다가 멋있어서. 잠깐만요.
멋있다.
그 꼭대기 한번 올라가서 서보세요. 아까 저기서.
꼭대기.
네네네.
자, 너도 한번 사진 찍으면서
네네. 네.
어. 이 상태 한번 찍어봐요.
아니, 저기 가까이서 아니면 멀리서?
가까이서 클로즈업 해가지고.
가까이 클로즈업 해서?
예.
그러면 저긴데 깨질 텐데. 하나, 둘, 셋. 됐어요.
예.
예, 그림 그리고 보험 그대로 시키는 참 힘들어.
이게 치킨 없어요.
아, 여기가 좀 멋지네요. 저기에요, 저기. 공룡 발자국 거기. 네, 여기, 여기. 돌 좀 나가야 돼.
알았죠.
아이, 강아지 한번 더 내가 찍어줄게.
아니, 거기서 한번 돼. 거기서 찍어요? 거기 가요?
여기 올라오세요. 올라.
<laughs> 올라오네.
그래서 자, 여기 공룡 발자국은 바로 여기 앞에 있는 곳이고, 예, 물이 좀 더 나가야 됩니다.
아, 저거예요?
여기서.
어, 아니, 어떤 지금 계속 이렇게 쭉 일렬로 이렇게 있길래.
예. 예. <laughs> 자, 이쪽으로 한번 오세요.
아, 징검다리구나.
요, 요쪽, 요쪽으로. 예. 여러 방향으로.
아, 여기 약, 이게 약이죠.
아이고, 바람. <laughs>
다리가 약해가지고.
아니, 휴대폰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나 완전 아작난 건데.
아, 나 참.
네, 너무 좋아요.
바람이 세서, 예, 어쩔 수 없지.
이쪽 가서 작업하시고, 순옥 씨도 이쪽으로 가서.
예.
우리 이쪽에 가서 알겠어요?
예.
카메라 너무 아파.
진짜 이러면 안 됩니다.
아니, 섬에 갇히셨네. 섬, 여기, 여기 깊어요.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아니,
벌써 나왔네.
아유, 오, 살았습니다. 아니, 오늘 잘못하면 저 무인도에 갇힐 뻔 했는데, 그 심정에 대해서 좀 얘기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진짜.
좀 무척 서운합니다. 뭐 그쳤어야 되는데 나와서.
저는, 저는 물이 제일 무서워요.
<laughs>
앞으로 들어갈 때는 항상 수시로 확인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여기 물대피하고 들어가는 시간 아마 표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필요하죠. 예.
제가 오면서 사전 조사를 했어야 되는데 했어요.
예, 예. 야. 만약에 오늘 두 분이 거기서 못 나오고 비박을 하게 됐다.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비박 안 하면.
일일구로 연락해야지.
일일구를 불러, 일일구를. 요즘 얼마나 발달됐는데.